서현이도 보이지, 매미.
다 물어볼까? 물냉면도 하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여기서 기다려도 될까요?
들어오셔도 돼요.
네.
나온 음식은 드셔도 돼요. 삼십 분까지 음식 다 나올 거예요.
아, 그래? 아, 크림새우라고.
이거를 다 혼자 만드셔.
아, 진짜?
어, 그러니까 혼자 바쁘셔.
음, 사장님 혼자?
이렇게. 음.
면은 적어야 돼?
음, 적어놓으면 돼. 이게 딱 애들이 자극 없게 딱 먹게 좋아.
처음에 많이 사람들이 음, 맛있나? 냉면. 되게 맛있다고.
짜장, 짜장도 이렇게 짜장이랑 찍어서 드세요.
맛있네.
짜장면?
저희 젓가락 갖다 줄까? 불편해. 근데 이거는 위생상은 얘가 더 좋아.
볼래?
탕수육이 더 맛있는 것 같아, 탕수육이.
서준이 얼굴 나와?
담배 좀 줘야겠다.
네. 중국 음식 먹으면 탄산 좀 먹어줘야 소화 잘 되거든.
한 번씩이 아니라 맨날 먹으니까 문제.
느끼해서.
서울이 잘 먹는다. 음.
드릴게요.
콜라.
네, 바로 드, 안 드시죠?